중학교 3학년 동아 윤정미 교과서 Lesson 2 Study Point and Listen and Speak. 오늘 Listen and Speak의 D Choose and Talk 들어가겠습니다. 자, 예문 읽어볼게요. I like Italian food, so I would like to go to Taste of Italy. 자, would like to go라고 돼 있어요. 자, 이거 뭐라 그랬어요? 다시 써볼까요? 주어 would like to v는 뭐랑 똑같다 그랬습니까? 이거는 주어 want to v 이거랑 똑같다 그랬어요. would like는 want다. 잊지 마십시오. 주어가 to v 하고 싶다. 나는 좋아합니다. 이탈리아 음식을 좋아합니다. 콤마 so는 등위 접속사라고 해요. 등접이라고 쓸게요. 그래서 나는 가고 싶어요. 어디에? 그 Taste of Italy에 가고 싶어요. 요거는 이제 식당 이름인 것 같아요. 그냥 중요한 거 아니고요. 식당 이름. At the restaurant, 그 식당에서 맞네요. 그죠? 그 식당에서 I would like to order a potato pizza. 저는 주문하고 싶습니다. order는 주문하다. 다른 뜻 아세요? 명령하다. 두 가지는 꼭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potato 피자를 주문하고 싶어요. 또 나왔죠? Would like to be. 자, for a drink. 음료수를 위해서, 즉 음료수로는 나는 주문하고 싶습니다. 오렌지 주스를 주문하고 싶어요. 그래서 would like to be, would like to be 연습하는 지문들이었습니다. 밑에 바로 볼게요. 자, I like Japanese food. 저는 좋아합니다. 일본 음식을 좋아합니다. 콤마 so 등위 접속사죠. 그래서 저는 가고 싶어요. 스시 월드에 가고 싶어요. 이거는 식당 이름이라고 그랬어요. At the restaurant, 그 식당에서 저는 자, 뭐 하고 싶어요? 자, 시작. 주문하고 싶어요. 스시를 주문하고 싶습니다. For drink, 음료수로는 저는 apostrophe 붙여주시고요. 저는 주문하고 싶어요. 우유를 주문하고 싶어요. 맞죠? 그래서 저기 would like to be 계속 연습하는 겁니다. 다음. 자, 예문 세 번째. I like Korean food. 저는 좋아합니다. 한국 음식을. 콤마 so. 그래서요. 자, 저는 가고 싶습니다. 코리아 하우스에 가고 싶습니다. 그 식당에서 저는 주문하고 싶어요. 비빔밥을. 음료수로 저는 주문하고 싶습니다. 식혜를 주문하고 싶어요. 됐습니까? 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8페이지에 스텝 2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대화문입니다. Welcome to Dessert World. 디저트 월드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May I take your order? 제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이때 order는 뭐예요? 주문이라는 명사가 됩니다. 명사로도 쓰이고 동사로도 쓰입니다. order는 알겠죠? 그 다음에 하나 써볼래요, 여기다가. 자, 조동사 may라든지 조동사 can, can 쓰고요. 먼저 may, can, I 동사 원형하면 자, VR은 동사 원형이라는 표시입니다. 내가 동사 원형 해도 될까요?
허락을 요청하는 표현입니다. 내가 동사 원형 해도 될까요? 됩니까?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가 뭐라고 하냐? 허락 요청하기. 뭐라고요? 허락 요청하기. 허락 요청하기입니다. 내가 동사 원형 해도 될까요? 허락 요청하기. 자, may I, can I 들어가면 무조건 이거는 허락을 요청하는 거야. 알겠죠? 내가 당신의 주문을 take 가져도 됩니까? 이 말은 주문 받아도 되겠습니까? May I take your order? 맞죠? 예. 자, yes please. 예, 됩니다. I would like to order two donuts. 저는 주문하고 싶어요. Two donuts. 두 개의 도너츠를 주문하고 싶습니다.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당신은 원하십니까? 자, would you like는 선생님 뭐라고 그랬어요? 저번 시간에 do you want라고 했어요. 맞지? 자, 그런데 자, 마실 어떤 거? 요거 별표 하나 칠까요? 우리가 thing이라든지 something, somebody, someone 이렇게 thing이나 body나 one으로 끝나는 걸 뭐라 그래요? 부정대명사라고 그래요. thing은 사물, body나 one은 사람을 나타냅니다. 앞에 이 some 대신에 쓸 수 있는 말이 지금 여기처럼 any도 쓸 수 있고요. 맞지? 앞자리에 또는 no도 쓸 수 있고요. 맞지? Nothing. 그죠? 그 다음에 또 뭐도 쓸 수 있어요? 뭐도 쓸 수 있어요? Some, any, no, every도 쓸 수 있죠. Everything. 아시죠?
네.
이런 걸 우리가 다 전체 뭐라 그래? 얘네들을 부정대명사라고 그래. 뭐라고요? 부정대명사. 부정대명사는 자, to 부정사가 부정대명사 수식할 때는 반드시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고요. 이렇게 to 부정대명사를 수식하는 to 부정사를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이라고 합니다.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마실 어떤 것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알겠지? 마실 어떤 것. 그래서 이거 형용사적 용법이에요. 당신은 마실 어떤 것을 원하십니까? 알겠지? 당신은 마실이라고 해석하면 되죠. 형용사적 용법의 말투, 마실 어떤 것. Yes, one orange juice please. 저 오렌지 주스 하나 주세요. Is it for here or to go? 자, is it for here or to go? 뭐 했어요? 여기서 드실 겁니까? Or to go 가져가실 겁니까? For here please. 여기서 먹겠습니다. 됐죠? 네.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자, 스텝 3가 이제 본문 앞부분에서 마지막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볼게요. The most popular item on your menu. 우리의 메뉴에 있는 가장 인기 있는 품목은 is donuts, 도너츠입니다. 10 students, 10명의 학생들이 ordered 주문했습니다. 도너츠를 주문했습니다. Welcome to Star Snack. May I take your order? 자, 환영합니다. 스타 스낵에 오신 걸. 이거 아까 했던 표현 뭐라고 그랬어요? May I take your order? 시작. 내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시작. 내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내가 동사 원형해도 됩니까? 다시 한번 써볼까요? May I 동사 원형. 이걸 뭐라 그랬어? 허락 요청하기. 뭐라고요? 허락 요청하기. 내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내가 동사 원형 해도 됩니까? 허락을 요청하는 표현 꼭 기억해 두셔야 됩니다. May I take your order? 맞죠? 우리가 외국 가서 알바할 수 있잖아. 그지? 내가 May I take your order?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죠. Yes, please. 예, 주문하겠습니다. I would like to order a hot dog. 저는 주문하고 싶어요. 핫도그를. Would you like, do you want라 그랬습니다. 당신은 마실 어떤 것을 원하십니까? 자, 이거 무슨 용법? 시작. 형용사적 용법. 아까 했던 거 한번 더 써보자. 자, 부정대명사 끝이 세 가지 뭐였었어? Some, something, 사물, 어떤 것. Somebody, 누군가, 맞죠? 그 다음에 someone, 어떤 사람, 맞지? 누군가, 어떤 사람. 그래서 요 somebody, someone은 사람이고, 맞죠? Something은 사물, 어떤 것, 맞지? 잘 모르지만 어떤 것, 맞죠? 이 some의 자리에 올 수 있는 것들 세 가지 더 말해보세요. 시작. Any, 또 뭐니? No, 또 every. 요 세 가지, 맞죠? 그래서 anything, anybody, anyone, no thing, nobody, no one, 맞죠? Nothing, nobody, no one, everything, everybody, everyone, 맞지? 이렇게 자꾸 써보면 익혀집니다. 이런 걸 우리가 뭐라 그런다? 시작. 부정 대명사라고 합니다. 이 부정 대명사는 형용사가 앞에서 수식할 수가 없어요. 절대로. 형용사가 두 개, 세 개, 네 개든 반드시 뒤에서 수식할 수, 형용사가 몇 개든 뒤에서 수식할 수밖에 없습니다. 얘는. 자, 그래서 꼭 하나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어떤 게 있냐면, 자, 마실 뜨거운 어떤 것 영작해봐. 이런 거 시험에 잘 나와. 마실 뜨거운 어떤 것. 이런 거 영작 시험에 잘 나와요. 그럼 어떤 것이니까 일단 something 써볼까요? Something. 그러면 마실, 아까 마실은 to drink 쓰면 되는데 뜨거운 영어로 뭐죠? Hot이죠. 그럼 둘 중에 뭘 먼저 써야 되는 줄 알아? 꼭 외워두세요. Something 형용사 to 이거 외워놓으셔야 돼요. 이거 먼저 써놓으세요. 그러면 이해가 될 겁니다. 뭐부터 써야 돼 그러면? 형용사 hot부터 쓰는 거죠. 아우, 그죠? 그래서 자, 마실 뜨거운 어떤 것이 시작. Something 써보세요. Something hot, hot to drink. 맞죠?
네.
Something hot to drink. 뜨거운 마실 어떤 것. 알겠죠? 이런 것들 어순 문제로 시험에 나올 수 있어요. 형광펜 쳐놓으세요. 중요합니다. 꼭 기억해 두세요. 자, 그 다음. 자, 당신 마실 어떤 것을 원하십니까? Yes, one Coke, please. 코크는 콜라죠, 그죠? 네. Is it for here to go or to go? 자, 여기서 드실 겁니까? Or to go. 가져가실 겁니까? To go, please. 가져갈 겁니다. 자, 밑에 볼게요. 이제 어느 정도 다 외웠죠? 자, 세 번 똑같은 대화문이 나왔는데 외우지 않으면 이상합니다. 자, 주문 받아도 되겠습니까? 시작. May I take your order? 맞죠? 자, yes, please. 맞죠? 마실 어떤 것이 시작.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맞지? 콜라 3잔 시작. Three Coke please. 맞죠? 네. 이해됐어요? 자, 환영합니다. 피자 하우스에 오신 것. 제가 당신의 주문을 받아도 되겠습니까? 예, 저는 주문하고 싶어요. 주문하고 싶다. 시작. I would like to. 시작. I would like to order. 시작. I'd like to order. 시작. I'd like to order. 맞죠? 자, 피자집에서 a pizza and salad. 피자와 샐러드를 주문하고 싶습니다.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자, 시작. 당신은 마실 어떤 거 원하십니까? Yes, one apple juice please. 저 apple juice please. 사과 주스. 이거 어디 가니까 골드메달 주스 많이 팔던데, 그지? 먹어봤지? 동그란 그 병 있잖아.
아, 그거 지금 네.
그렇지. 웬만한 데 다 팔던데, 그죠? <laughs> 자, is it for here or to go? 여기서 드실 겁니까? 아니면 가져가실 겁니까? For here. 여기서 먹을 겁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이과의 뭡니까? Listen and Speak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